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, 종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반반개구리를 접어볼 건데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이면 되고 이제 종이 접기를 해볼게요. 그리고 전 빨간색이 오른쪽에 가게 하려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하고 여러분도 다 아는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하고 뒤집어서 여기도 똑같이 반대쪽으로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하고 또 뒤집어서 빨간색이 오른쪽에 가게 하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하고 펼치고 이번에는 세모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. 둘 다 똑같은 세모주머니가 반대쪽 반대쪽 이길 거예요. 하고 이렇게 세모주머니 하듯이 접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펼쳐주세요. 그리고 또 뒤집어서 여기 딱 이 선이 이걸 이렇게 하면 여기로 보일 거야. 그러면 여기가 딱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뒤로 꺾어서 접어주세요. 하고 뒤로 뒤집어서 펼치고 여기 가운데를 쏙 눌러서 세모주머니가 되게 접어주세요. 지금은 다리를 접고 있어요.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
하고 펼쳐주고 다 똑같이 접었으면 여기를 이 뾰족한 부분이 이 뾰족한 부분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하고 펼쳐주고 그럼 이 선이 뒤로 이게 이렇게 가게 접어주세요. 왜 이걸 펼쳤냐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야 더 개구리가 잘 되기 위해서지. 세 가지 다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. 하고 뒤집어서 여기가 그러면 이렇게 됐죠? 여기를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하고 이 뾰족한 부분이 여기에 닿도록 여기를 접어주세요. 하고 모두 다 펼치어서 여기 있죠? 이 벌려지는 쪽 가운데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아까 접었던 선대를 여기에 쏙 끼워놓고 반대쪽도 똑같이 넣어 접어주세요. 하고 또 뒤로 뒤집어서 여기 가운데 이 선에 닿도록 접어주고 또 여기가 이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. 하고 그런 멋진 반반개구리가 되었죠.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안녕.